흉한 택지 피하는 방법. 전고후저지는 항상 불안한 곳이다. 택지가 앞쪽이 높고 뒤쪽이 낮아 뒤로 기울어진 곳은 항시 불안하여 시간이 지날수록 가산이 망하고 심한 즉 패전합니다. 사람이 등받이가 없거나 뒤로 경사진 의자에 앉으면 언제 뒤로 넘어질지 모르는 불안감에 업무를 편히 볼 수 없듯이 집의 기운도 마찬가지입니다. 항상 뒤를 받쳐주는 든든한 등받이 역할을 해주는 산이나 언덕을 배경으로 해야 안정감이 있는 집터입니다. 경사가 급한 곳은 재물을 잃는 곳이다. 집터로 피해야 할 곳은 경사가 급한 곳입니다. 집 앞이나 옆이 경사가 심하면 물이 급하게 흘러내려가 지기가 집터에 모이지 못하고 소멸되어 버립니다. 풍수지리에서는 수관재물이라 하여 물은 재산을 관장하는데 물이 급하게 내려가면 재산도 역시 빠르게 빠져나간다고 보는 것입니다. 홀로 돌출된 곳은 팔풍받이로 흉하다. 택지가 홀로 돌출되어 사방팔방으로부터 불어오는 바람을 맞는 것을 팔풍받이라고 합니다. 팔풍받이의 택지는 생기가 흩어지게 되므로 사람이 포악하게 되고 정신질환이 있으며 관재가 빈발합니다. 뿐만 아니라 손재가 많아 가폐하고 궁핍합니다. 도로 아래에 있는 택지는 가폐인상하는 곳이다. 도로 아래 낮은 택지는 도로에서 발생한 매연과 오염이 집 안으로 날아들어 올 수 있습니다. 또 비가 오면 도로의 물이 온갖 오염물질을 가지고 집 안으로 쏟아져 들어옵니다. 뿐만 아니라 차들이 빠른 속도로 오고 가면 기가 교란되어 매우 흉합니다. 맑은 공기가 감 돌아야 할 집안이 교란되고 오염된 기운으로 가득하다면 거주자들의 건강은 물론 재앙이 끊이지 않습니다. 특히 집 뒤로 길이 나 있으면 집안의 근심 걱정이 떠날 날이 없습니다. 이는 택지로 들어오는 용맥을 도로를 내면서 자르는 격이니 거주자가 상하는 재난이 염려됩니다. 절벽이나 낭떠러지 근처에 있는 택지는 다재 폐산하는 곳이다. 절벽이나 낭떠러지 근처에 있는 택지는 항상 위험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옛글에서도 절벽단에 지상하는 다재폐산장병불령이라 하였습니다. 가가지른 듯한 절벽 아래나 위는 지기가 모이거나 전달될 수 없으며 절벽을 타고 부는 바람은 강한 살풍이 되어 거주자에게 온갖 재난과 불행, 질병을 가져다 줍니다.
골짜기에 있는 택지는 살풍으로 건강이 나빠지고 요절이 우려되는 흉한 곳이다. 골짜기는 물과 바람이 강하게 흐르는 곳입니다. 골짜기에 있는 택지는 물과 바람이 충사함으로 심한 즉 살상이 날 수 있습니다. 산에서 부는 바람은 온도가 낮은 곳에서 높은 곳으로 골짜기를 따라 이동합니다. 낮에는 햇볕을 받아 산 정상이 온도가 높으므로 바람은 아래에서 위로 부는 곡풍이 형성됩니다. 밤에는 산 위가 아래보다 온도가 낮으므로 산 위에서 아래로 부는 산풍을 형성합니다. 밤낮으로 바람의 방향이 바뀌는 곳이 골짜기이므로 사람이 살기에 적합하지 않은 곳입니다. 이러한 곳에서 오래 살면 살풍, 살수로 건강이 나빠지고 정신질환자가 생기며 심하면 요절이 우려되는 곳입니다. 택지 주변에 폭포가 있어 물소리가 곡소리로 들리면 상을 당한다. 택지 주변에 폭포가 있으면 지기가 흩어지고 물과 바람이 교란됩니다. 이곳에 거주하는 사람은 성품이 음란하거나 안질로 고생합니다. 더구나 폭포의 물소리가 마치 사람이 우는 듯하게 들리면 가세는 기울고 출초상을 당한다고 했습니다. 폭포는 계곡의 경사도가 급하여 만들어지는 것이므로 물이 급하게 흐르고 계곡을 따라 흐르는 바람은 벽에 부딪혀 길을 광폭하게 하고 울부짖는 소리를 냅니다. 자갈땅이나 모래땅, 황토 흙으로 이루어진 택지는 지기를 얻을 수 없는 곳이다. 모래와 자갈이 있는 땅은 흙의 공극이 크므로 흙과 흙 사이로 물과 바람이 드나들어 지기가 모일 수 없습니다. 이러한 곳에서는 재산도 쉽게 망할 뿐 아니라 건강도 크게 해치게 됩니다. 오래가지 못한다는 뜻의 사상누각이라는 옛 고어도 있습니다. 황토 흙으로 된 땅은 지기가 뭉쳐지지 않은 땅입니다. 손재와 인상이 우려됩니다. 늪이나 쓰레기 매립지는 악취와 유독가스로 건강을 해친다. 매립지는 지기를 얻을 수 없습니다. 특히 늪이나 쓰레기 매립지는 악취와 유독가스로 거주자의 건강을 크게 해칩니다. 또 산의 계곡을 매립하여 조성된 택지는 계곡이 본래 물길이므로 수맥이 지나는 자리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토사가 유출되고 지반이 침하여 건물이 심각한 손상을 입을 수 있습니다. 신전불후, 제단, 고옥, 공동묘지, 전쟁터는 양택지로 옳지 않다. 신당 앞이나 절 뒤, 산신제당, 성황당, 옛 감옥터, 공동묘지, 전쟁터 등은 대개 택지로서는 부적합한 조건을 갖추고 있는 곳입니다. 예를 들어 옛날 전쟁터는 현대에 있어서도 군사 요충지로 중요합니다. 이러한 곳은 오랫동안 살 땅이 못 됩니다. 택지 밑에 흐르는 수맥과 유골이 있으면 매우 흉하다. 수맥은 지하에 흐르는 물줄기로 항상 일정량의 수량을 유지하기 위해서 지상의 물을 끌어들입니다. 이때 강력한 수맥파를 발생하여 자신의 활동을 방해하는 구조물들을 파괴하는 활동을 합니다. 단단한 철근 콘크리트 구조물을 갈라지게 하는 등 강력한 힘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곳에 택지가 조성되면 건강에 해롭고 뜻하지 않은 사고를 당할 수 있습니다. 택지 밑에 유골이 있는지 모르고 건물을 짓고 생활을 하면 정신 이상자가 생긴다고 합니다. 건물을 짓기 위해서 터파기를 할 때 유골이 발견되면 정성스럽게 이장을 해주던가 화장을 해주어야 합니다. 교도소나 법원, 사찰, 교회, 공장, 군대막사, 공동창고, 방앗간 등이 주변에 있는 택지는 좋지 않다. 이러한 곳에서는 강력한 기가 작용하기 때문에 택지의 지기를 누르거나 상하게 할 수 있습니다. 병약하고 방탕화가 생긴다고 합니다. 대로변이나 도로가 교차하는 곳은 주택지로 좋지 않다. 대로변이나 교차로 근처에 주택지가 있으면 차량과 인파들의 소음과 먼지로 인하여 주택으로서 기능을 발휘할 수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차량의 진동으로 지기가 교란됩니다. 이러한 곳에서는 건강을 해치고 경제적으로도 곤궁해집니다. 집은 음이고 도로는 양으로 보는데 주택지에 비해 도로가 너무 크면 음에 비해 양이 큽니다. 음양의 조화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좋지 않은 일들이 자주 생깁니다. 큰 나무 밑에 택지는 좋지 않다. 큰 나무가 자라기 위해서는 수기가 많아야 합니다. 이러한 곳은 택지로 좋지 않을 뿐만 아니라 뿌리가 지기를 손상시킵니다. 또 무성한 나뭇잎은 햇볕을 차단함으로 거주자의 건강을 해칩니다. 직사광선이 장렬하여 지나치게 햇볕이 많이 드는 택지는 좋지 않다. 햇볕을 잘 받는 양지 바른 곳이 좋은 곳이기는 하지만 지기는 약한데 지나치게 햇볕이 많이 들면 질병이나 급사, 파산 등의 변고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모래가 많은 땅은 음의 기운인 지기가 약합니다. 그런데 양의 기운인 햇볕이 많이 들면 반사되는 빛까지 합하면 지나칠 정도로 양이 많습니다. 이러한 곳은 음양의 조화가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흉합니다. 주변에 나무 등을 심어 햇볕을 차단시켜 주어야 합니다. 고압 전류가 흐르는 철탑 근처의 택지는 위험하다. 고압선에 흐르는 전류는 인체에 유해한 전자파를 많이 발생합니다. 전자파의 영향으로 원인 모를 병에 걸리기 쉽고 전기의 방전 현상으로 감전사고 등과 같은 위험이 항상 도사리고 있습니다. 이를 피하기 위해서는 적어도 고압선이 흐르는 곳에서 100m 이상은 떨어져 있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 복음 풍수 수맥 연구소.